쩐나우시아 하 갑니다. 자, 오늘 어, 유월 사일 일요 생방 마지막 개평입니다. 거상 닉네임 한송이님. 어, 여기 특수문자가 들어와 있네. 저 특수문자 원래 넣을 수 있나요? 어, 예전에만 가능하고 지금은 안 되는 캐릭 아니야?
감사합니다.
아, 수라까지 별풍선 개 고맙습니다. 어, 레벨 이백이십육짜리 전직 일녀입니다. 전직 일녀 신용등급은 구십사 레벨이고 오늘 일녀가 두 분이 나오셨어요. 전장잔액은 육천오백만 전입니다. 서버는 백호 서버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트마시아. 정은 가능해요? 자, 캐릭터 왁구 한번 보자. 어디를 깎고 어디를 높이고 어디를 드러내고 어디를 붙여야 될지. 캐릭터. 그 와중에 상단연애, 상단연애 thank you요. 자, 보자 보자. 캐릭터 견적 한번 내봅시다. 물정령 일단 상급이 눈에 띄고요. 신수부는 없습니다. 소부 미가 있죠. 소부 미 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음. 자, 아무튼 캐릭터는 그렇고 본 캐릭터 한번 볼게요. 본 캐릭터가 딜러일까요? 아, 본 캐릭터 칠지도를 끼셨네요. 어, 지금 기타에스에서의 두이갑투. 어허, 이분은 설마 백호섭에서 주사위로 이겼다고? 진짜? 레알이야 이거? 백호섭 주사위 이겼다고? 이거 백호섭인데? 실화냐 지금 이거? 두이갑투? 거래 불가인데? 말 되나 이거? 와, 대박이네. 일천으로 당첨됐다고. 이거 당첨되신 거예요? 칭호 확인하자고? 아, 당첨되면 칭호 받아요? 주사위 달인 이런 걸로? 칭호 한번 볼까? 아, 야, 야, 씨. 주사위 달인, 야. 주사위 청굴려 첫 나오신 분이네. 안 볼 수 없죠. 통제사 세트 강화 성공하셨는지 봐야죠. 나 주사위 달인 쩌네. 부럽다. 아, 방송 제목 정했다. 아, 나 방제는 바꿀게. 아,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없을 것 같아. 백호섭에서 거불, 아니야. 주사위 당첨 캐릭 실화냐. 이거 능걸 방송 제목 없지? 그지? <laughs> 최고지? 첫 나온 받는다고. 음. 좋았어. 잠깐만, 유튜브도 바꿔드릴게요. 유튜브 바꾸고 있습니다.
자, 아무튼 본 캐릭터는 칠지도 끼고 있고 본 캐릭터가 메인 딜러인 것 같습니다. 힘은 지금 천장 복용 안 한 상태로 이천칠백 정도 나오는데, 어, 아이템들을 봤을 때 삼문 잡고 계세요. 삼문에서, 삼문도 그냥 잡는 게 아니고 많이 잡으셨어요. 음, 좀 잡은 것도 아니고. 자, 특성 스킬도 한번 볼까요? 특성 기술은 하나도 안 찍는다. 일본 여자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거의 없다. 그냥 얘가 무슨 캐릭이건 말건 나는 관심 없고 <laughs> 나는 그냥 일본에서 거쳐가는 과정이다. 아, 일본 본 캐릭터가 뭔 사냥하는지 난 관심 없는데 그냥 넘어오다 보니까 일본 여자 캐릭터가 넘어왔다. 나는 조선으로 시작했다. 조녀로 시작했는데 어차피 마지막으로 대녀갈 거다. 뭐 이런 의미겠죠. 자, 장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가토, 그 다음에 도쿠가와, 미나모토랑 이제 돌아온 스케가 되겠죠. 그 다음에 개혁차, 김유신, 선무공신. 지금 손병은 총 두 개를 드신 것 같고요. 주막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가토템 기태셋에다가 풀백은 아니고요. 어, 야, 대장군 풀셋 게임 하신 지 좀 오래되셨네. 일 년 이상 되신 분이구나. 어, 게임을 좀 오래 하셨어요, 그래도. 어, 작년 여름에, 작년 칠월달, 이천십육 년도 칠월달에 모바일 거상 하신 분들한테 나눠드린 이벤트템이죠. 음. 어, 뭐, 조선국적에서 맞출 수 있는 템은, 아, 장수는 다 안 맞췄군요. 미실이 빠졌네. 야, 씨. 개북차를 넣고 여기 미실을 빼먹었네. 아, 여마형님 어서오십시오, 형님. 스틱 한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, 형님. 어, 디씨에스님 이천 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안타깝네요. 저 자리에 미실만 있었더라면. 어, 나 이거 그냥, 그냥 거불 태반인 줄 알았어. 기간제 태반 말고. 깜짝 놀랐네. 자, 아무튼 그렇구요. 대장군세, 그 다음에 가토, 그 다음에, 어, 도쿠가와, 이 친구 미나모토 되겠죠. 미나모토 근데 왜 맞추시려는 거지? 공격력 디버프 때문에 그런 건가? 자, 그 다음에 개혁차. 이거 풀백은 하나도 없어요. 일본의 개혁차 맞추러 넘어온 거야. 조선 시작해서 일본 갔다가 중국 갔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대만 가시겠지. 그 다음에 김유신 깔끔하고, 김유신은 올채. 그 다음에 치유사. 아하, 이 친구를 지금, 어, 이거 직접 키우신 거죠? 이 캐릭터는 이거 치유사는 직접 키운 거야, 일 렙부터. 음, 경험치가 얼추 아다리가 맞지. 음, 지금 본 캐릭터가 이백이십육 렙이나 되기 때문에 직접 만든 거야. 진용이 반갑습니다. 음, 이제 일 레벨, 일 레벨 더 있으면 이제 기태세 끼고 이 친구도 이제 저기 라시아가 되겠네요. 도술사 이백 레벨. 어, 얘는 잘 모르겠네. 아, 어우, 어우, 나 깜짝이야. 얘 순변으로 착각했네. 어. 예, 기태세 저기 요대 끼워가지고 전직하시면 될 것 같고. 아, 지금 이제 상대템 팔면 얘도 요대 끼울 돈이 나오겠죠. 백호 서비라 뭐 요대 가격도 얼마 안 할 거 아니야. 야, 요대 빼는 거 뭐 저기 허리띠 끓는 거 어디 유행입니까? 고깃집 갔어? <laughs> 이거 허리띠만 집중적으로 다 뺐는데 허리띠 단속 기간인가?
어, 그 다음에 이 친구도 키워가지고 오행기 직접 만드시려는 의향이신 것 같고요. 서양총수도 어, 이백 렙까지 직접 키워서 대만 넘어갔을 때 페르난도로 만드시려는 의향이시겠죠. 다 직접 키우시는 건가 봐. 음, 게임 잘하시는데? 어, 인내심도 있으신 것 같고, 어, 거상에 대한 이해도도 높은 것 같고, 이거 미나모토 일부러 넣는 거다 지금. 예, 얘네 둘 뭔가 생각이 있는 것 같아. 어, 지금 게임하는 플레이 방식을 보니까 다 전부 다 일 렙부터 전부 다 자기가 직접 자기 손으로 키운 것 같아요. 아, 취존이니까 인정해달라고. 아니, 취향 존중이니까 이해는 하겠는데, 내가 도술사는 그래, 뭐, 어, 뭐 잡혀가긴 하겠지만 이해는 하겠어. 근데 얘는 뭔데? 얘는 아랫띠는 허리띠 왜 끌러? 서봉씨 허리띠 왜 끌러? 몰라요, 저도. 자, 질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해서 죽어라 삼 분만 잡고 있는데 아무것도 모른다고요. 제 생각이 틀렸네요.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런 테크를 탔다고? 재능 보소? 거상, 거상 재능 보소? 이분은 종족 특성이 지금 거상이죠. 거상 온라인. 계속 삼 분만 잡아야 되는지 장수를 키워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어디 국적을 가야 되는지, 어느 장수를 키워야 되는지, 사냥터는 계속 삼 분만 잡아야 되는지 진로를 잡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근데 질문 자체가 너무 두루뭉술하다. 어렵다. 지금 재능충이라고? 지금 어, 아웨님, 제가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릴게요. 음, 좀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삼 분만 잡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셨는데 첫 번째 질문입니다. 필수 칠 장수 아세요? 답변 기다릴게. 좀 집중해주세요, 아웨님. 어, 지금 이제 소통하면서 제가 실시간 질문 답변을 통해가지고 컨텐츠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어, 좀 이제 채팅을 좀 빠르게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음. 되도록이면 yes 아니면 yes or no로 답변을 하시기 편한 그런 질문들만 드릴 예정입니다. 아, 정확히는 모르신다고? 그럼 제가 적어드릴게요. 아니다. 다음 질문 다 끝나고 난 다음에 하자. 어, 두 번째 질문입니다. 가토랑 도쿠가와를 맞추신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? 아니면은 그냥 예전 생각나서, 아니면 또는 뭐 그냥 멋있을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맞추신 거예요? 아니면은 특별한 테크 트리를 생각을 하고 맞추신 겁니까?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좀 기다릴게.
근데 신기한 거는 이 캐릭 갖다 어떻게 삼문을 잡고 있는 거죠? 아, 칠지도라 가능하겠다. 선무구시 앞에 몸빵 세우고 뒤에서 칠지도 사정거리 이용해서 삼문 두 부대씩만 잡는 사냥이네. 어, 도발부 있, 아, 도발부 지금 다 뭐 사라졌, 사라졌나 보네. 각도라 만들고 미나모토 공격력 증가 같이 하면 좋다고 해서 만들고 있어요.
제피씨에스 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
아유, 이천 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신수를 석상화 할 때 이백 렙 이상으로 되나요?
아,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이천 원 후원. 하... 지금 각성 도라노스케 만들고 미나모토 공격력 증가 같이 하면 좋다고 해서 만들고 있어요 라고 하셨는데, 제가 딱 팩트만 체크해드리면 각성 도라노스케나 미나모토나 현재 거상에서 많이들 주력으로 사용되는 장수들 메타에서는 완전히 벗어나 있는 비주류 장수들입니다. 누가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만약에 딱히 이 장수들을 특정한 목적으로, 아까 맨 처음 캐평하셨던 분 보셨죠? 그분은 그냥 각성 도라노스케 덕후잖아. 그냥 각도라가 겉모습 생긴 게 좋은 거야. 스킬 이펙트가 좋고, 각성 도라노스케 막 건담 키우는 느낌으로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런 분들은. 그런 게 아니라면 저는 키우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이 자리에다 홍간지 넣으시고요. 홍간지 넣고 바로 중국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음. 어, 그리고 이분께서 정말로 전체적으로 현재, 아, 저 거래는 안 받을게요, 여러분. 자, 거래 차단해 놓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현재 거상에서 어떤 사냥 방식들이 유행하는지에 대한 그런 정보들이 많이 적으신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캐평을 나오셨겠죠, 당연히. 어, 그거에 대한 거를 짧게나마 브리핑을, 짧부를 좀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 브리핑. 일단은 삼문에서 사냥을 하시다가 지금 이제 본 캐릭터를 키우고 계시는데, 그 다음 딜러로 계획차를 좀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. 계획차 레벨을 보통은 이백이십 렙 내지 이백오십 만렙까지 삼문에서 키우다가, 어, 그 다음에는 주작으로 넘어가서, 어, 주작 다음에 기린, 기린 다음에 사천왕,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게 일반적인 테크 트리고요. 필수 칠 장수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수 칠 장수. 김유신, 맹호, 발석, 개발석, 어, 그 다음에 흑룡차, 개흑차, 어, 개봉비, 그 다음에, 어, 오행기, 어, 그 다음에 라시아, 이 정도로 하면 되고, 여기다가 페르난도랑 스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장수들을 일곱 명 내지 여덟 명, 여기다가 하나 더 넣는다면 이제 미실 정도, 최근에 영입된 장수죠. 어, 미실 정도 넣어주시면 거상에서 존재하는 모든 몬스터, 개보입은 뭐야?
어, 이렇게 장수들 세팅해주시면 사천왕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본 캐릭터 대만 가시고, 그럼 거상에서 못 잡는 몬스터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. 어. 지금 조선에서는 김유신 맞추고 넘어오셨으니까 잘하셨고, 미실공 뭐, 아, 반드시 맞춰야 되는 건 아니야. 안 맞추시면 뭐 안 맞추는 대로 사-, 플레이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여기서 이제 계획차 맞췄으니까는 혼간지 정도만 추가적으로 맞추고 중국 넘어가서 발석거랑 오행기 맞추시고, 대만 넘어가서 개봉비, 페르난도, 라시아, 어, 그 다음 맹호 이렇게 맞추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. 편안하실 것 같고, 음. 또 무슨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면 될까? 지금 그 다음에 바로 그 다음 테크를 타야 되는 거, 지금 케평이 끝나자마자 하셔야 되는 행동. 아, 근데 본캐릭이 칠지도를 맞췄구나. 계획사를 키우기에는 그냥 칠지도로 본캐릭 만렙은 찍어야겠네. 좀 생각 좀 할게요. 혼간지를 맞추자마자 바로 중국으로 넘어가세요. 오늘 넘어가도 무방합니다. 그 마-, 넘어가는 시기는 최대한 가능한 한 빨리 넘어가시고요. 음. 중국에서 발석거랑 오행기 나오자마자 깰 수 있는 퀘스트만, 자기가 가능한 퀘스트만 최대한 빨리 깨시고, 어, 그 다음 바로 대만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발석 그냥 장수만 맞추면 바로바로 넘어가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대만으로 간 다음에 제일 좋은 거는 대만 남자로 규화보전 드시는 건데, 대만 여자 캐릭터도 어차피 원클라 칠지도 사냥하실 건 뭐 나쁘진 않죠. 소물, 소환물 사냥, 소환해놓고 뒤에서 본 캐릭터한테 생사결 걸어주고 오행기 생사결 걸고 그렇게 만렙 찍으셔도 뭐 무방할 것 같고요. 음. 그래서 이제 본 캐릭 만렙 찍으시다 보면 신수 맞출 돈이 나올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본 캐릭 말고 다른 딜러를 쓰고 싶으시면 계획차 좀 쓰다가 주작으로 넘어가시면 무난할 것 같네요. 어, 아, 웬님 질문 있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가장 무난한 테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캐릭터가 근데 워낙에 상태가 좋아가지고 뭐 별다르게 크게 고치거나 뭐 잘라야 되거나 그럴 장수들은 없네요. 본인이 거상하시는 방식도 좀 재밌게 잘 하시는 것 같고. 어, 질문 추가적으로 있으면은 받을게요. 고민하시고 제가 이십 초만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규보는 그러면 대만 가서 먹어도 되는 건가요?
아니에요. 지금 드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지금 먹으나 대만 가서 먹으나 별반 상관이 없는데, 왜 지금 먹으면 좋냐면 다음 국적 넘어가는 게 중국이잖아. 중국 같은 경우는 어, 어차피 본 캐릭터 원클라 사냥이라서 본 캐릭터가 신체 단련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중남이 중녀보다 나을 것 같아. 어차피 원클라 삼 분 잡을 거면. 음. 기왕지사 드실 거면, 드시기로 결정하셨다면 지금 먹는 게 낫죠. 중녀보다는 중남 쪽이 나으니까. 음, 중남한테 오행기 생사결 넣고 중남 앞에 몸빵하면서 잡으면 되겠지. <clears throat> 음. 아, 그렇게 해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중녀한테 생사결 걸고 중녀 힐 넣으면서 선무공신 앞에 서브 저기 몸빵, 어, 메인 탱커 세우고 뒤에서 이제 그렇게 싸도 상관없는데, 큰 상관은 없는데 둘 다 뭐 그다지 상관없겠다. 근데 중녀 넘어가면 아무래도 손이 더 많이 가겠지. 힐을 써야 되니까. 그렇게 되면 힐 시전을 해야 되니까. 근데 중남 넘어가면 신체 단련 때문에 생사결 걸어놓으면은 칠지도 갈기고 막 그러면 앞에 선무공신 몸빵하면 음, 칠지도 사정거리가 길어서 힐 같은 거 안 써도 되거든. 음, 더 편안한 사냥은 중남 쪽이 더 편할 겁니다. 중녀로 하셔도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가능하세요. 근데 어차피 규보 먹을 거면 좀 더 편안하게 사냥하는 게 낫잖아. 음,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건 아닌데 굳이 뭐 막, 어, 골치 아프게 막 힐도 넣고 뭐 막 이런 거 선무공신도 앞에 막 신경 써서 세워놓고 뭐 이거보다는 그냥 중남의 생사결로 그냥 깡으로 때려잡는 게 나니까 그게 빠르겠지. 음. 원클라라는 가정하에 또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. 어, 니카 어서와. 반갑다. 또 어떤 질문이 있, 있으실까? 개네차랑 개거북은 해고해야 됩니까? 해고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미나모토랑 독, 그, 저기, 어, 도라노스케를 만들고 계세요. 저장수들도 해고 안 하셔도 되는데, 그럴 거면 해고 안 하실 거면 손병이랑 식객명부, 이 차 장수 식객명부 드셔야 돼요. 그건 본인 선택이야. 해고 안 해도 돼. 어차피 용병 임무수행 같은 데도 쓸 수 있고, 음. 뭐 가지고 있으면은 나쁠 거 없으니까 식객명부를 충분히 사용한다는 가정하에, 어, 가지고 있어도 나쁠 거 없죠. 뭐 용병 임무수행에다 써도 되니까.
음. 언젠간 쓰겠지. 얘네들도 뭐 나중에 개조나 각성장수 나올 수 있고. 어, 그건 본인 선택입니다. 만약에 돈 쓰실 의향이 있다면은 놔두시고, 돈 쓰실, 돈 쓰실 의향이 없다면 해고하시고, 어, 그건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케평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음, 추가적인 질문은 인슈기님 잠깐 동안은 제가 매니저를 안 내려드릴 테니까 캐릭터 나간 뒤에도 이것저것 질문하시면 제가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갈게요. 바로 질문 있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비밀번호도 제가 캐릭터 나간 순간 바로 바꿔주세요. 인슈기님 고생하셨습니다.
Kiss for you.